어, 어, 어.
Nice. Hola. Kovi91SHOW. Let's get it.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Reaction Korean의 코비입니다.
이청입니다.
자, 오늘 특별한 Butter를 들고 왔어요. 특별한 Butter.
다른 장소에 버러를 가지고 오겠다고.
그렇죠. 방탄소년단 Butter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저 사람이에요? 사람이네?
사람인데요?
<laughs> 오, 뭐야, 저기 올라갈 수가 있는 그건가?
이야, 여기 위에서 오프닝을 할 거라고 생각은 못했어요.
오, 오.
오,
인트로 강렬하네요.
네,
오. 각자 따로따로 시작해서 모이는 건가?
그런 것 같아.
아. 오, 뭐야?
오프닝 따고, 오프닝 따고. 방금 조명도 어떻게 됐지?
네.
아, 뒤에 있구나.
아, 와.
나 이런 City Live 같은 거 되게 좋아. BTS 선배님들.
오.
그 코가텔, 그러니까 코가텔이야. 아메리카 갓 탤런트도 그렇고.
오.
아,
지민님이에요?
오, 화음을 넣었어요.
아, 여기선 그래도 좀 소년소년하네요.
<laughs>
어린 왕자 복귀하는 거예요, 이제?
예. 아이, 뭔가 나 이렇게 자유분방해 보여서 좋냐.
네. 어, 어, 어.
Nice.
이 파트가 진짜 약간 제이홉님 킬링 파트인 것 같아요.
Killing part?
어우.
오.
정국님은 약간 저 때부터 pop vibe가 <laughs> 살짝 보이네.
<laughs> 시차 때 다져놓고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보여주고 골든 빵 나온 거지.
네.
은근 남준이 슈퍼 잘 어울려.
네, 잘 어울리네. 인상이 좀 강렬해서 그런지 잘 어울렸어요. 와, 저기서 저런 공연을 했었구나.
예. 아, 멋있다. 아, 멋있다.
아,
이야.
아, 멋있다.
아마 Global Citizen.
예. 아, 이게 약간 그런 건가요? 랜드마크에 가서 공연을 하는 그런?
그런 거 같아요. 그런 거 같아요.
어,
요거 공연 정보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계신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요.
특별하기도 하고 되게, 야, 근데 진짜 아우, 고생들 하셨네요.
그렇죠. 이제 남들이 없는 시간에 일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게 또 패턴이 들쑥날쑥 할 거 아니에요. 그런 것 때문에.
그리고 영상 퀄도 너무 좋고, 일단 오프닝에 그 위에서 할 줄 몰랐어요.
예, 뭐가 이렇게 까만데, 예,
예, 뭔가 까만데 거기서
예.
아, 이러는데 어? 여기에 사람이 올라가는 걸 난 처음 봤어.
이게 close가 되면은 뭐가 이렇게 나온다는 건데 저기 뭐가 사람인가 했는데 저기 사람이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오프닝 좋다.
아, 오프닝 뜻밖 약간 예상 밖의 오프닝이었어.
잘했다 진짜. 예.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city live를 city view로 해가지고 찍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그리고 또 이게 어떻게 보면 카메라 이제 moving 해가지고 이제 같이 모여가지고 단체로 이제 안무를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 구도들이 진짜 BTS 분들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음,
아가테일도 그렇고 진짜 자주 봤는데 너무 각자 이 Butter도 그렇고 다이너마이트도 그렇고 뭔가 약간 좀 각자 클로즈업 됐다가 단체로 딱 모이는 게 너무 멋있어요.
네. 그런 약간 비슷한 vibe잖아요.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그리고 약간 복장도 컨셉도 너무 좋고.
네.
그리고 제이홉님 파트 때 거기서 이제 악셀 밟아야 되는 거. <laughs> 와, 가야 되는데.
간선도로 타고 그냥 쫙 가줘야 되는. 남준님, 왕! 한번 해줘야 되는데.
왕 이거 한번 가줘야 되는데요.
<laughs> 네.
부가티 왕 이거 해줘야 되는데요.
네. 부가티 왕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
아무튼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여러분들 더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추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